안녕하세요. 오늘은 2019년 12월 31일. 2019년의 마지막 날이에요. 맙소사. 하지만 네, 괜찮아요. 저에겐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이죠. <laughs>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실까요? 제가 있기 때문에 이 한 해가 가는 것이 아쉽지 않고 더 기대되고 설레고 그러시는 거 맞지요? 오늘 31일 어떻게 누구랑 네, 재밌게 보낼 계획 세우고 계십니까? 뭐 가족, 친구, 뭐 연인분들과 함께 잘 따뜻한 시간 보내시겠지요? 때로는 뭐 혼자 계신 분들도 네, 또 나름의 자신의 시간을 잘 보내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오늘 지금 TBS 교통방송 최일구의 허리케인 라디오 거기에서 이제 제가 생방 1시간 마치고 이제 끝나고 다음 스케줄 천안 제야 행사여서 잠깐 전화가 오느라고 끊었다가 다시 시작하는 네, 이런 상황입니다. 자, 저는 이제 밤 10시 천안의 제야 행사를 지금 가고 있어요. 시간이 좀 텀이 있어서 가서 밥 먹고 좀 대기하고 그럴 생각입니다. 근데 끝나고 나서 다시 또 제주도를 가야 돼서 위에 김포공항으로 바로 올라오자마자 제주도 비행기 타고서 내려갈 것 같아요. 제주도에서 1월 1일을 맞게 생겼지요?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버릴 수가 없죠. 일로 가는 거니까. 괜찮아요. 너무 즐거운, 네, 잠을 못 잘 것 같지만, 네, 한숨도 못 자고 그냥 바로 갈 것 같긴 하지만 얼마나 즐겁습니까? 그치요? 즐거운 여행 지금부터 저와 함께 떠나보지요. 슝슝! 회속각 근처에 삼다 해물뚝배기 추천. 삼다 해물뚝배기. 해물뚝배기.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점심에는 저거 먹었어요. 맥도날드에서 햄버거 먹었어요. 그 뭐지? 그 뭐야?
행운버거.
행운버거, 행운버거. 제가 원래 그 콰트로 치즈버거를 좋아하는데 콰트로 치즈버거가 저는 제일 맛있더라고요.
레드마트.
거기에 피클이 이렇게 싹싹 올라가져 있어가지고 그걸 먹으면 더 훨씬 맛있는데 행운버거 먹었어요. 제주도 추워요. 맛이 푸짐해요. 마라도에서 제주도 가면 마라도 회. 회. 아효맥도 드셔서. 아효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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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예쁘게 봐주셔서.
뭐가 어디 있어?
인이어 어딨지?
누나
아, 이런 거 찍지 마. 어딨냐고. 어딨지? 너가 갖고 있지?
<laughs> 없어 없어. 무슨 누나가 아까 차고 누나가 <laughs> 근데 그걸 나
어딨지?
잘 찾아봐. 아까 옷 벗을 때, 옷 갈아입을 때 어디다 놨을 거 아니야.
어딨지? 어딨지? 어딨는 거야? 맙소사 안 돼. 유일한 돈인데. 비싼 건데, 그게. 갖고 있네. 어딨지? 아, 빨리 너 장난치지 마. 어딨지?
그 막 안에 다 찾아봐봐요.
여기 있네.
진짜.
다행이다.
아, 진짜.
지금 아까 천안에 간다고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밤 10시 40분 공연이라 시간적인 여유가 좀 있어서 지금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아까 전에 담배 피러 간 매니저님이 지금 자리에 오셔가지고 이제 먹을 수 있게 되었어요. 기다렸었거든요. 네. 매니저님이 담배 피러 나간 사이 다 세팅이 됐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고 있는데 사실은 이거를 이제 스페셜로 이렇게 따로 또 챙겨주셨습니다. <laughs> 든든하게 먹고 이따가 공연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우, 스트레스. 아고, 머리 아파.
<laughs> 무슨 아니 프리퀀시 때 아니 그거 어쩔 수 없잖아.
아우, 어저께 받을걸. 네가 받지 말라 그랬잖아.
그래도 두개.
아, 어지러. 아, 정신 끊어. 광영이 덕분에 어제 제가 찾으려고 했는데 스타벅스 이 프리퀀시 광영이가 다른 데 가보자 그래갖고 안 갔는데 다 재고 소진 재고 없다고 떠가지고 아무것도 찾지 못하고 그랬어요.
이 frequency가 뭔데요?
17개의 커피를 마시면은 크리스마스 한 10월부터 12월까지 하는 프로모션 이벤트인데 17개의 커피를 마시고 거기에서 크리스마스에만 나오는 커피 종류들 중에 4개를 먹고 14개를 그냥 먹으면 다이어리나 펜 세트 주는 건데 그걸 다 먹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광영이가 다른 데 가보자 그랬는데 다 재고 없음인데 이미 지방 내려왔는데 어떡해요. 못 받았어. 그래갖고 괜찮아요.
토요일은 토닥토닥 사랑으로,
일요일은 일찌감치 사랑하고
천년만년 함께 행복하세.
함께 행복하세.
이제 5분. 저 바깥에서 이제 시간 봐야지. 여기서 최대한 줄여볼까.
윤수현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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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2019년 12월 31일 정말 이 2019년의 마지막 날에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 인사드릴 수 있어서 정말 진심으로 더 행복하고 더 뜻깊고 즐거운 것 같아요. 설교한다 목사님, 공부한다 스님, 가르친다 선생님, 경고친다 의사님, 주몽동이 연예인, 낮아지는 군인, 육군 공군 해군 해병대 해병사 어시자 상병 의병 근무보는 근무원, 업무보는 회사원, 경비원은 경비원, 청소하는 미화원, 언론 천태만상. 자, 이제 마지막 무대 남진 선생님과 그 듀엣곡 사치기사치기 부르러 이제 올라가려고 합니다. 자, 그냥 이대로 가야겠네요. 매니저가 USB를 가져다 주네요. 아, 이거 칠래. <laughs> 네. 네, 지금 남진 선생님 목소리가 들리시지요? 지금 이 무대 끝나고 이 무대 끝나고 제가 네 번째 이제 선생님이랑 같이 사치기사치기 뒤에 무대 할까 합니다. 인사드립니다. 윤수현입니다. <laughs> 오케이, 할까?
월요일은 몰래 사랑하는 날,
화요일은 화끈하게 사랑하는 날,
금요일은 수도 없이 사랑하고,
목요일은 목숨 걸고 사랑하고.
금요일은 그저 같은 사랑을 없애.
아, 지금 공연에서 내려와가지고 땀이 나서.
땡 1월 1일.
1월 1일이다! 지금 같이 계신 여러분들과 함께 2020년을 맞이했습니다. 야! <laughs> 오, 된다, 된다. 저 처음 해봐요. 유튜브 라이브 방송. 이거 끄면 이거 좀 킬까? 이렇게 해야 되나? 야! 됐다, 됐다. 네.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예, 2020년을 저와 함께 맞이하셨습니다. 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같이 12월 31일에서 1월 1일에 넘어가는 이 순간을 함께 했군요. 네, 유세현님.
유세현님이요?
대표님,
유세현님께서
여기, 유세현님께서 여기 이렇게 또 와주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주 그냥
1 hour later.
주무셔야 돼. 안녕히요. 안녕히 주무세요. 뿅. 네, 오늘 지금 방금까지 1월 1일 넘어갈 때 제가 그 라방 했었는데 이제 옷 갈아입고 이제 집으로 제대로 쭉 가는 중입니다. 아, 여러분 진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19년 네, 많이 얼마나 고생하셨습니까? 2020년에는 저 윤수현과 함께 또 제 노래와 함께 천태만상 다 좋은 일만 있으시고 꽃길 걸으시고 월화수목금토일 저와 같이 사치기 사치기하게 함께 해주세요. 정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저는 이제 제주도로 갑니다. 이제 비행기 타러 김포공항으로 슝 가서 잘 해보려고요. 잠을 몇 시간 또 그냥 못 자고 화장 지우고 다시 할 것 같아서 바쁘고 바쁜 1월 1일을 보낼 것 같습니다.
2019년 오늘이 12월 31일이다.
31일.
천안 와 있다 우리가.
오, 예. <laughs> 와, 마지막 날 이렇게 선생님 뵈서 너무 좋아요.
천안에서 글쎄 또 이렇게 한 해를 보내면서 또 함께 이렇게 하게 돼서
거기다가 사치기 사치기도 부르고. 네. <laughs>
7일날 만나냐 또.
네, 그쵸.
1월 7일날.
7일날 뭐야?
그 행사.
1월 7일날 또 행사 해야
네, 같이 불러서.
그렇구나.
돼요.
하여튼 새해에는 더 멋진 좋은 활동을 하고 잘 해라.
멋있어, 선생님. 그쵸, 선생님. 선생님이 보셔도 멋있죠, 지금. 네, 선생님. 네, 파이팅 하겠습니다, 선생님.
알았지? 알았어.
오, 선생님 멋있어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